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액괴를 경매해보려고 합니다. 기본 금액은 이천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오, 사천 원 나왔어요. 사천 원. 오, 부자님 구천 원. 십만 원 나왔어요. 어, 어, 네? 아, 무슨 소리세요? 비니 소리 같은 거 하나도 안 나는데? 에? 아, 아니에요, 부자님. 아니야. 아, 차단해 먹어야겠다. 그, 흠, 못 믿는 사람은 다 차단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빨리 그냥 경매나 시작하죠. 아까 얼마였죠? 한 십, 십만 원이었나? 십만 원에서 이제 또 내실 분 없어요? 구십만 원 나왔습니다. 다 내실 분 없죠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구십. 네, 이제 서현징어님이 이 액괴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택배 배송으로 드릴게요. 그러면 이거, 음, 경매는 이제 다 했으니까 이제 이거 서현징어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